방해꾼은 치워야겠죠? 안쓰럽고 나약한 자여. 부귀 영겁의 고통에 이르기를.
원하는 게 있으면 말만 하라고.
아, 맞다.
받아?
이거 릴리아스 데려왔어야 되는데.
서비스야. 바쁘다 바빠. 몸이 10개라도 부족한걸? 전장에 가호가 있기를.
二度と逆らえないよう地獄を負ける戦いはしない。
長話はもうおしまい。
まだだ、まだだ。黒煙に包まれ、燃え尽きるがいい。
고통을 선사해주마.
나 지금 좀 바쁜데.
肩慣らしにはちょうどいい。
용증?
危険です。下がっていてください。決めます。
후회하게 될 거다. 진심을 다.
이거 릴리아스 데려왔으면 베니마루 안 죽어도 됐는데.
재워주마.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존재하지 않던 것처럼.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과연 닿을 수 있을까?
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ル黒煙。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 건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선 재구성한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18,000. 얘를 치자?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
어, 죽었네?
仕方ないな。
도전인가? 받아주지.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
なかなかやるな。
질주, 고통의 환희.
두렵다면 도망쳐. 결과는 정해져 있어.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내 차례인가?
一時撤退だ。
승리와 영광은 항상 나의 것이지.
저를 믿어주세요. 힘을 나눠드릴게요. 꼭 싸워야 한다면 끊어진 미래는 지금 이어졌어요.
계획에 방해되는군. 하찮은 존재는 살아갈 가치가 없다.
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黒き炎よ、全てを飲み込め。
어? 이거를 얘를 때려?
어디 한번 달려볼까?
의외네? 뭐야, 스댄무도 복사가 돼? 뭐야? 무적이라고 얘 안 때리는 거야? 어이가 없네.
고통을 선사해주마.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よし、行くぞ。
후회하게 될 거다.
覚悟はできてるよな。
아, 이게 씨, 스댄무 때문에. 나 스댄무가 복사되는 줄은 몰랐네.
토레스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꺾이지 않는 의지로 단칼에 면역있어!
그녀를 위해서라면 파괴된 균형을 바로잡는 것. 그것이 나의 일이다.
가소롭네요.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고통의 향연 속에서 아름다운 비명을 연주하세요.
아직은 견딜 수 있다. 후회하지 않을 텐가? 승부다.
지금 갈게.
질싸움은 하지 않아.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
몰아치겠어. 당신의 끝은
와, 이걸 줘?
내가 쓰러질 곳은 여기가 아니야.
야, 진짜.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어우, 카리나 빠르다.
다들 잘 보고 있지? 각오는 됐어?
240쯤 되나 본데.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만 대전운이 나빴네.
힘껏 저항해봐라. 가치를 증명해라. 후회하게 될 거다. 죽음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
차가운 혼돈을 선사하지. 피할 수 없는 결말 앞에 사라져라.
녹아버려라! 악몽 속에. 설마 겁먹었어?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죽음을 두려워 마라.
이건 나세시를 밀어서 스댄무를 못 받게 하는 게 낫겠지?
미래를, 승리를 쟁취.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무릎 꿇려주마.
다 쓸어버려!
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 생각보다 강하네. 힘 조절은 필요 없죠?
때가 됐다. 기다렸나?
패배를 안겨주지.
날 똑바로 봐.
살고 싶다.
얘 왜 이렇게 조용해?
복종해라. 집중해라.
짜잔!
간다다다다다다!
얘 왜 반격 안 해?
당신의 긍지를
너 뭐야?
부숴드리죠. 격조 높은 전투를 보여드리죠. 빛이여, 나에게 힘을! 이번엔 내 차례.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자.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허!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얘 어차피 다음 턴에 죽거든?
때가 됐다.
때리고 죽어.
늦지 않아요.
그렇지.
핫! 맛 좀 봐라!
지쳤어? 이제 시작인데? 받아낼 수 있겠어? 점점 불타오르는데? 너 마음에 들었어. 이번엔 내 차례. 차!
그린! 도와줘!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패배를 안겨주지.
간다다다다다다!
와, 이게 죽어?
할 수 없지.
하, 이건 너무 억울하다.
1보 후퇴, 3보 전진이다.